예, 경기도 여주시 양평군 김선교 의원입니다. 우리 해경청장님, 그 서해 전략증강 사업의 추진 배경이, 배경이 뭡니까?
예. 예, 그 서해 쪽 중국 측의 공세적 활동에 대응하기 위해서 건조 사업이 이루어졌습니다.
최전방을 의미하는 거는 맞죠?
예, 그렇습니다.
예. 그래서 서해 전력을 증강하기 위한 사업으로 추진한 일 호 함정이 기존 함정에 비해 현저히 낮은 사양의 삼천 톤급 대형 함정이라는 점에서 당시 내부 반발이 있었다는 보도 알고 계시죠?
예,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기존 함정의 속력이 이십팔 노트인데 당시 결정된 함정은 속력이 이십사 노트예요. 사 노트가 낮아졌습니다. 게다가 같은 규모의 중국 해경 함정보다도 느린 것으로 알려지고 중국과 치열한 각축전을 벌이고 있는 서해 우리 잠정수역에서 중국보다 우위를 점하기 위해서 도입되는 함정이 맞냐는 의문이 있었던 것으로 예, 보입니다. 알고 계시죠?
예.
청장님, 재임시 발주한 이십삼 년도 시월에 서해 전략 증강 이 호선 함정은 이십팔 노트 삼천오백 톤급으로 계약된 게 맞죠?
예, 그렇습니다.
네. 여전히 일 호 함정 발주 과정이 석연치가 않습니다. 청장님도 추진 과정을 그 아십니까?
당초 오 년차 사업에서 사 년차 사업으로 줄이면서 기본 설계를 갖추지 못하고 동해 쪽에 삼천 톤급 함정 톤급의 기본 설계를 인용해서 이렇게 하다 보니까 그렇게 된 것으로 저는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 해경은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삼천 톤급 경비함정 두 척을 동시에 발주했는데 한 척은 서해 전력 증강 일환이고 나머지 한 척은 노후 함정을 대체하는 함정이었는데 두 함정 모두 기존 함정보다 속도가 떨어진다는 지적이 있습니다. 알고 계십니까?
예.
예, 뭐 금액 같은 것은 낙찰받은 금액 같은 것은 제가 제외하고요. 네. 속도는 떨어지는데 사업비는 더 많이 책정된 셈이고 또 시민단체는 특정 업체에 특혜를 제공했다고 고발했습니다. 결국 이 사업 지금 경찰에서 송치된 사건인 것 아시죠?
예.
좀 화면 한번 봐주세요. 그래서 이 저 왜 김홍희 청장만 송치가 됐습니까? 그 전 또 후임으로 전봉희 전 청장이 있었죠.
예, 그렇습니다.
예, 그런데 왜 김홍희 청장만 송치가 됐죠?
당초 혐의, 혐의 대상자는 김홍희 청장이었고 그 위에 정봉훈 청장은 뭐 이렇게 혐의 대상에 포함되지 않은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자, 김 청장이 해경청장으로 재직하던 이천이십 년부터 이천이십일 년 경비함정 입찰 과정에 선박 엔진 제조업체로부터 삼천칠백만 원 상당의 금품을 수수한 협의 또 실무 담당자였던 전 해경 이모 정비, 장비계획과장도 업체 측으로부터 이천사백여만 원을 수수한 협의입니다. 혐의입니다. 알고 계시죠?
예, 언론을 통해서 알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해경은 발주할 때 청렴, 공정계약, 이행서약서를 쓰고 있죠.
예, 그 쓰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이런 서약서 자체가 요식행위 아닙니까?
요식 행위가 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래서 이런 부분에 대해서 청장님이 예, 좀 신경을 그 실질적인 그런 서약이 되기를 예, 그렇게 하고요.
예.
그리고 청장님 해경에서 최근 오 년간 뭐 금품수수, 횡령으로 해임, 파면 등 징계된 직원들이 몇 명입니까?
약 한 사백,
한 실질적으로는 열여덟 명이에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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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런데 금액은 한 칠천오백만 원 정도 되는 것 같고, 그래서 이런 비위들이 계속 재발하지 않도록 강력히 재발 방지 대책을 강구해 주시길 바라겠어요.
예, 예. 예, 그렇게 하겠습니다.
예, 그렇게 해서 예, 확실히 하겠다는 선언해 주실 수 있겠습니까?
예. 저, 뭐, 위원님 말씀처럼 다시 한번 전 또 간부들이나 계약 담당 또 사업하는 부서에 대해서 한번 심기일전해서 다시 한번 예방 대책을 강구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래서 이런 부분에 대해서 반복되지 않도록 각고의 노력을 예, 기울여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예, 자, 예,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렇게 하시겠습니까? 예, 이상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다음 우리 문대림 의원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